올라가는 중. 자, 이텔 합류하셔야 돼, 형들. 이텔 밀어야 돼. 빨리 올라가서 재단 위로 올라가서 싸워야 돼, 형들. 그리고 쟤네 원거리들 심한 먹었으니까 원거리들 보일 때마다 좀 잘라주셔야 돼. 자, 마왕 파티도 재단으로 올라오세요. 자, 길목 막아줘야 돼, 형들. 길목. 자, 형들. 길목으로 와주세요. 1, 2틀 사이 길목으로. 안에 들어간거 어쩔수 없어요 형들 길목막고 소수캐릭 들어가서 정리할게요 자 1리틀 사이 길목막아야돼 형들 자 1리틀 사이 길목 자 30초 남았다 이제 위쪽에 있는 애들 슬슬 정리하면 됩니다 지니 봤어요. 자. 추가로 못 찍게 하면 돼요. 추가로, 추가로 못 찍게 하면 됩니다. 다 올라오세요. 못 찍으신 분 있으면 말씀해 주시고. 그, 진영님 파티 좀 주세요. 어, 붙는다, 붙는다, 붙어줘야 돼. 형들 몸, 몸 붙어줘야 돼. 50초 남았어. 자, 어차피 난전이라 중립들도다 찍을 수 있습니다. 자, 다시쪽입 있고, 막아요. 5시쪽입 있고, 5시 다시쪽입 입구. 있고. 자, 여기 입구 좁아요. 입구 좁아요. 입구까지만 밀면 돼. 자, 몸 붙어줘. 애들 다 배를 시키면 돼요. 몸 붙어줘. 정리되고 있어요. 네. 우측 거의 다 밀었어요, 형들. 자, 애들 학살. 네. 자 이제 좌측도 좀 봐줘야 돼요. 좌우측으로 흩어질 거니까. 자 들어오는 입구 쪽 막아줘야 돼요. 들어오는 입구 쪽. 오케이. 오케이. 자측, 네 자, 이제 자측 방어. 진영 이태라봐요. 진영 이태라봐요. 진영 이태. 자, 입고 막았어요. 자, 몸바리, 몸바리. 자, 우측도 계속 상황 알려줘야 돼요, 적으면. 자, 텔자리 자, 3텔 찍고 5시로 내려오세요. 3텔 찍고 5시로. 네, 지금 우측 방어로 가는 길 자, 텔자리도 밀어야 돼형들 3텔 아직 시간이 있어 50%응어 음. 3탈 안전 자 16초, 10초, 10초, 형들, 10, 형, 10초, 8초, 7초, 6초, 5초 중앙에 있는 분들이 이제 올라가고 길막은 분들도 이제 쓸쓸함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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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고. 자 뛰는 중, 자 애들 자르는 중. 네. 자 어차피 사호텔은 난전. 个，哎。 막텔이야, 막텔. 막계단, 막계단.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다 밀었다. 어, 리온 닫고, 태양. 자, 쭉쭉 올라가면 돼 형들. 쭉쭉. 네, 사, 사, 자, 사텔 찍고 막 계단으로 오세요. 자, 찍으신 분들 계단 막으세요. 찍으신 분들 계단. 자, 아, 이제 아래아래 계단까지 이동할게 형들. 메인들 아래아래 계단으로. 메인들 아래아래 계단. 오케이, 오케이. 자, 핵, 자, 핵키령님이 막 계단하고, 파평들이 아래아래 계단. 오케이, 오케이. 자, 마왕 파티도, 야, 마왕 파티. 마왕 파티도 오세요. 모, 모브로. 공겨놓고 다 죽이면 되니까, 원거리 파티가. 자, 뚫고 지나가는 거는 맞게 단위서 해주시고요. 자, 못 찍은 캐릭 3태 같이, 같이 가줄게요. 못 찍은 캐릭 3태 자, 출발, 출발. 자, 못 찍은 분 지금 출발. 자, 사퇴해서 내려온다. 뒷계단, 뒷계단 치러 온다, 애들. 오더 스머프 오케이 오케이 주님이 막아야돼 주님이 도지 형들 마대에막게단입고 막아야돼 형들 애들 막 지나가잖아 계단 막아줘 형들 계단 계단 막게단 먹어, 막게단. 자 사태 바로. 애들 다주요 자 막텔 찍으신분 성문 막으세요 성문 막, 막텔 찍으신분 성문으로 자 성문 막아줘요 형들 성문 애들 들어간다 음자 못찍은 애들만 죽이면 돼요 형들 못찍은 애들 자, 이제 입구 잘 막아주시면 됩니다. 자, 지나간 건 어쩔 수 없고요. 일단, 최대한 애를 죽일게요. 루팅 오케이, 루팅 이다. 이, 자, 호텔 은더 이상 없 으셔도 돼요. 형들 자, 호텔 찍 으신 분은사 텔로 호텔 찍은분사 텔. 버렸다. 오늘 아주 그냥 야저 형들 아마 오늘 무복 하나 날린 사람도 있겠는데 <laughs> 아니 다복 아니 뭐야 경험치 날린 사람도 있겠는데 이거 카드 주고 갖고 와르가즈 거르 가지고 있구나 거르가즈다이히 왔어. 어, 사탈 안전, 사탈 안전. 오케이, 뒤쪽 보는 중, 우리 뒤로 들어갑시다, 우리는. 무기. 신화 변신. 고스트. 고스트 봤어요, 고스트. 아, 우리구나, 죄송합니다. 아, 고스트 우리가 아닌가? 자, 사태 났다, 애들 사태 났어. 애들 한 번에 왔다, 사태 주윤발. 독춘. 오케이, 오케이. 커트 봤어. 바이. 첵스. 자, 입고 막아주세요. 그, 자, 도펠, 도펠이랑 메인만 내려오세요. 도펠이랑 메인만. 도펠이랑 메인만 내려오세요. 호랑이 들어간다. 호랑이, 호랑이 커브, 호랑이 계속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뒤쪽은 저희가. 오케이, 오케이. <목소리> 보다 가즈거루가즈스머프 자고생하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야 지려버렸다 우리 진짜 너무 멋있었다